안녕하세요. 오늘은 청주시 모충동에 위치한 단독주택을 소개해 보겠습니다. 메인 도로에서 한 집 뒤에 위치하고 있으며 차량은 진입이 가능한 폭의 도로이지만 양방향 통행이 불가하여 상시 주차는 불가능한 곳으로 주차는 주변 이면도로에 하셔야 합니다. 접해 있는 도로는 국유지로 분쟁의 소지나 도로 사용에 문제가 없는 곳입니다. 메인 도로에서 한 집 뒤에 위치한 주택이지만 메인 도로에 위치한 주택에 비해 상대적으로 한적하고 조용하게 거주가 가능한 장점이 있는 곳입니다. 천구백칠십사 년에 준공된 목조와 기와지붕으로 구성된 단층 주택입니다. 지붕은 최근에 양철 지붕으로 교체를 하셨다고 하며 부분적으로 리모델링은 진행된 모습입니다. 대지는 약 사십 평 규모이며 평수 대비 준수한 앞마당을 보유하고 있네요. 집수리는 대부분 직접 하셨다고 하시며 입주 전 어느 정도 개보수는 필요해 보이네요. 지붕에는 태양광 패널이 설치되어 있어 요즘같이 전기요금이 오르는 시기에도 저렴하게 전기 사용이 가능합니다. 건축 면적은 약 이십삼 평 규모이며 내부는 거실, 주방방이 화장실, 다용도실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내부는 사용감이 있어 입주 전 어느 정도 리뉴얼은 필요해 보입니다. 거실은 필요에 따라 방으로 사용도 가능해 보이는 구조입니다. 메인 침실의 모습입니다. 난방은 전기 패널을 사용하고 계신데요. 태양광 패널이 있어 요금은 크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듯 하지만 필요시 보일러 시공을 하시는 게 좋을 듯 하네요. 메인 침실 옆에 위치한 드레스룸의 모습입니다. 외부로 출입이 가능한 출입문이 연결되어 있습니다. 주방은 양문형 냉장고와 식탁 정도는 배치가 가능해 보이네요. 싱크대는 상태가 양호하여 그대로 사용이 가능해 보이며 상부장도 시공되어 있어 수납 공간도 충분히 확보가 되어 있습니다. 주방 옆쪽에는 작은 다용도실과 화장실이 자리하고 있습니다. 작은 방의 모습인데요. 전기 패널 시공은 거실과 메인 침실 부분에만 시공을 하셔서 작은 방의 경우는 난방이 안 된다고 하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